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울경제신문 지면 일면 기사, 이걸 독자님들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그 속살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주 미국에서 나온 팔월 고용지표요. 어우, 정말 충격적이었죠. 예상치를 한참 밑도는 결과가 나오면서 시장이 그냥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게 소위 고용쇼크라고 불릴 만한 그런 상황인데요. 이게 그냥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우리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지금 어떤 파장을 낳고 있는지 지금부터 기자님과 함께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기자님, 일단 얼마나 예상 밖이었는지 그 구체적인 숫자부터 좀 짚어주시죠. 시장에서는 꽤 기대를 했던 것 같은데 완전히 빗나갔어요.
네, 정말 예상 밖이었습니다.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팔월 비농업 부문, 그러니까 농업 분야를 빼고 일자리가 이만 이천 개 증가하는 데 그쳤거든요. 시장 전문가들은 적어도 한 칠만 오천 개는 늘어날 거다 이렇게 봤는데
칠만 오천이요? 와.
네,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수준인 거죠. 정말 어닝 쇼크에 버금가는 고용 쇼크다 이럴 만합니다.
칠만 오천 명 예상에 이만 이천 명이라니 정말 충격적인데요. 어떤 분야에서 특히 일자리가 많이 줄었나요? 혹시 특정 산업에 문제가 좀 집중된 건가요?
네, 그 부분을 좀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제조업에서 한 만 이천 개, 건설업에서 칠천 개, 그리고 광업 벌목업에서 육천 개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이 세 분야가 유독 부진했는데 이게 공교롭게도 모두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좀 타격이 클 거다 이렇게 예상됐던 업종들이에요.
아,
네, 단순한 경기 둔화를 넘어서 어떤 정책적인 요인이 작용했을 가능성, 이걸 시사하는 대목이죠.
아, 그렇군요. 관세 영향이 직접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이게 팔월 한 달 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이죠. 과거 수치까지 수정됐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그 점이 시장의 불안감을 더 키웠습니다. 원래 발표됐던 유월하고 칠월 고용 증가 폭도 이번에 다시 계산해 보니까 총 이만 천 명이나 줄어든 걸로 수정됐어요. 특히 유월 수치가 문제인데요. 원래는 일만 사천 개 증가했다 이렇게 발표했는데 이번에 일만 삼천 개 감소로 정정됐습니다.
네. 네. 증가가 아니라 감소요? 그것도 일만 삼천 개나요? 그럼 유월 고용이 마이너스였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팬데믹 초기 이후 처음으로 월간 고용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겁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크죠. 팔월 수치만 나쁜 게 아니라 이미 여름 초입부터 고용시장의 냉각이 시작되고 있었다는 뭐 그런 강력한 증거니까요. 데이터가 좀 후행적이긴 하지만 추세가 꺾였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습니까?
연준, 그러니까 Fed에서 이코노미스트로 일했던 클라우디아 샴 같은 전문가요. 현재 미국 고용시장이 정체 상태, stalling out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진단했습니다.
단순히 속도가 좀 느려진 게 아니라 거의 멈춰설 위기에 처했다. 뭐 이런 경고죠.
그런데 이번 고용보고서 발표 전에 좀 미묘한 정치적 상황도 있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노동통계국 국장을 갑자기 경질하고 자기 사람을 앉혔다, 뭐 이런 소식 때문에 혹시 수치가 좀 좋게 나오는 거 아니냐는 의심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뒷말이 무성했죠. 에리카 맥켄터퍼 국장을 경질하고 보수 성향 싱크탱크 출신 인사를 임명한 후 첫 보고서라서 관심이 쏠렸습니다. 일각에서는 뭐 정치적 입김이 작용해서 수치가 왜곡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제기됐었고요.
그렇죠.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결과는 뭐 참혹했습니다. 정치적 논란과는 별개로 고용시장의 현실이 매우 어렵다는 것만 재확인된 셈이죠. 시장의 흐름 자체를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숫자가 워낙 안 좋으니 정치적 논란도 그냥 덮어버릴 정도였네요. 이렇게 고용시장 둔화가 명확해지니까 시장에서는 바로 반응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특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확 커졌겠어요.
네, 시장은 즉각적으로 금리 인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연준이 이달에 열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라고 하죠. 여기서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예상이 이제는 뭐 단순한 예상을 넘어서 거의 기정사실로 굳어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에프오엠씨는 아시다시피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 특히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회의죠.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질 정도면 그 확률이 수치로도 나타났겠군요.
그렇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에 페드워치라는 도구가 있잖아요. 시장 참가자들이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될까 그 가능성을 확률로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 페드워치 상에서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의 금리 인하 확률이 고용보고서 발표 직후인 지난 육 일 한때 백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백 퍼센트요?
네, 이건 무조건 내린다, 시장이 이렇게 확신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야, 정말 강력한 신호네요. 그럼 이제 시장의 관심은 금리를 내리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내리느냐 이걸로 옮겨갔겠군요.
정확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이걸 베이비 컷이라고 하죠. 이걸 예상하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고용쇼크 이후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네, 갑자기 빅 컷. 그러니까 한 번에 영 점 오공 퍼센트포인트를 인하할 가능성까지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겁니다.
영 점 오공 퍼센트포인트 인하라니 이건 꽤 파격적인 조치 아닌가요? 그 가능성까지 제기될 정도면 시장이 이번 고용 지표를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알 수 있겠네요. 빅 컷 확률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습니까?
고용보고서 발표 직후에 빅 컷 확률이 한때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영 퍼센트였던 확률이 갑자기 두 자릿수까지 올라간 거죠. 물론 여전히 베이비 컷 가능성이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로 훨씬 높긴 하지만요.
네, 그래도 꽤 오른 거네요.
네, 시장의 심리가 얼마나 빠르게 얼어붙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그만큼 이번 고용지표가 시장 참가자들에게 준 충격이 컸다는 방증이죠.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면 보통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리잖아요. 이번에도 그런 현상이 나타났나요?
네, 전형적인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인 안전자산, 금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런던 금시장에서 금 현물 가격이 지난 오 일 한때 트로이 온스당 삼천오백구십육 점 육 달러까지 치솟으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와, 사상 최고치요?
네, 트로이 온스는 귀금속 무게 잴 때 쓰는 단위인데 대략 한 삼십일 점 일 그램 정도 됩니다. 이 금값의 폭등은 투자자들이 얼마나 미래 경제 상황을 불안하게 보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용 쇼크가 금리 전망을 바꾸고 안전자산 가격까지 끌어올릴 정도면 정치권에서도 당연히 난리가 났겠는데요. 특히 야당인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공격 소재가 됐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상대로 민주당은 즉각 공세에 나섰습니다. 여러 민주당 의원들이 팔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되자마자 성명을 내고 이번 결과는 트럼프 대통령의 무모한 관세 전쟁과 예측 불가능하고 혼란스러운 경제 정책이 낳은 직접적인 결과다, 이렇게 날을 세웠습니다.
네.
고용부진의 책임을 전부 트럼프 행정부 탓으로 돌리고 있는 거죠.
음, 일리가 있는 지적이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제조업, 건설업 등 관세 영향이 큰 분야에서 고용 감소가 두드러졌으니까요. 민주당으로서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고들 수밖에 없겠죠.
네, 뉴욕타임스가 최근 보도한 바에 따르면요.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지난 일월 취임 직후에는 오십이 퍼센트에 달했는데 이번 달 조사에서는 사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십 퍼센트포인트나요? 꽤 많이 떨어졌네요.
네, 꽤 큰 폭이죠. 물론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경제, 특히 핵심 공약이었던 일자리 창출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오히려 후퇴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 상당한 영향을 미쳤을 거다, 이런 분석입니다.
지지율 하락폭이 상당하네요. 게다가 내년 십일월에는 미국 중간선거가 예정되어 있잖아요. 이 고용 쇼크가 선거 판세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중간선거는 현직 대통령에 대한 중간평가 성격이 강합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핵심 지지 기반 중 하나인 노동자층이 많은 지역에 제조업이나 건설업 경기가 이렇게 흔들린다면 당연히 선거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이 점을 최대한 활용하려 할 테고 트럼프 행정부로서는 상당히 뼈아픈 대목이 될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불리해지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책임을 좀 다른 곳으로 돌리고 싶을 것 같은데요. 혹시 예상되는 희생양이 있나요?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책임 전가 대상을 명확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입니다.
아, 또 파월 의장이군요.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의장의 갈등은 뭐 계속 이어져 왔었죠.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나요?
트럼프 대통령 측근들과 지지자들을 중심으로 파월 의장이 금리를 충분히 빨리 그리고 충분히 큰 폭으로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이렇게 어려워진 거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즉 고용 쇼크의 원인이 자신들의 관세 정책이나 경제 운용 실패가 아니라 연준의 소극적인 통화 정책 때문이라는 논리를 펴고 있는 거죠. 뭐 전형적인 책임 회피이자 희생양 만들기 전략으로 보입니다.
연준은 독립성이 생명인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정치적 압박을 가하는 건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연준의 독립성 문제는 계속해서 논란이 되어 왔는데 이번 고용 쇼크를 계기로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이 더욱 거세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단순히 비판하는 수준을 넘어서 아예 파월 의장의 거취 문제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 임기가 아직 꽤 남지 않았나요? 벌써 후임 이야기가 나오는 건가요?
네, 그 점이 매우 이례적입니다. 파월 의장의 임기는 내년 오월까지입니다. 아직 팔 개월 이상 남았죠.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벌써부터 차기 연준 의장 후보군을 삼 명으로 압축했다. 이 사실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마치 파월 의장을 곧 교체할 것처럼 압박하는 모양새입니다.
정말 노골적이네요. 그 후보군 세 명은 어떤 인물들인가요? 혹시 트럼프 대통령 입맛에 맞는 그런 사람들인가요?
현재 거론되는 인물은 케빈 해싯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장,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이사, 그리고 케빈 워시 전 연준이사입니다. 이 세 사람 모두 트럼프 행정부와 좀 가깝거나 혹은 금리 인하와 같은 통화 완화 정책에 상대적으로 우호적인 성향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하.
즉 트럼프 대통령의 입김에서 자유롭기 어려운 인물들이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인선 작업은 누가 주도하고 있나요? 그리고 언제쯤 지명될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이번 인선 작업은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이 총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베선트 장관은 언론 인터뷰에서 최종 후보 지명 시점을 올가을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올가을이요? 임기가 내년 오월에 끝나는데.
네, 임기가 내년 오월에 끝나는 사람의 후임자를 올가을에 지명하겠다는 건 사실상 파월 의장에게 조기 퇴진 압력을 넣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건 연준의 독립성에 대한 심각한 도전으로 비춰질 수 있겠는데요. 금융시장에서도 이런 움직임을 좀 불안하게 보지 않을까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중앙은행의 독립성은 통화정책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담보하는 핵심적인 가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정치 권력이 노골적으로 중앙은행 총재 인선에 개입하고 정책 방향까지 압박하는 모습을 보이면 시장의 불확실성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증시가 반짝 오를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통화정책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서 더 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옵니다.
정말 복잡하게 얽혀 돌아가네요. 예상보다 훨씬 심각한 고용둔화, 그로 인한 금리 인하 압력 가중, 여기에 정치적 공방과 연준 독립성 논란까지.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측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네, 현재 미국 경제와 금융시장은 여러 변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매우 민감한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장 이번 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과연 시장의 기대처럼 빅 컷이라는 카드를 꺼내 들 것인지, 아니면 예상대로 베이비 컷에 그칠 것인지, 혹은 뭐 시장의 예상을 깨고 동결을 선택할 가능성은 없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만약 빅컷을 단행한다면 그건 연준 역시 경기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신호가 될 수 있겠군요. 반대로 베이비컷이나 동결을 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은 더 거세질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어떤 결정을 내리든 상당한 파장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역시 파월 의장의 거취 문제입니다. 정말로 임기 만료 전에 교체가 이루어진다면 이는 단순히 미국 내 문제를 넘어서 전 세계 금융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사건이 될 겁니다.
아,
차기 의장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향후 미국의 통화정책 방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 단순히 미국의 고용지표 숫자 하나가 아니라 그 이면에 얽힌 어떤 정치적, 정책적 맥락들을 함께 봐야 전체 그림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독자님들께서도 앞으로 발표될 관련 뉴스들을 이런 관점에서 주목해 보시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독자님께서는 이런 거시적인 변화가 결국 우리 경제와 금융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걸 좀 연결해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의 금리 변동, 달러 가치 변화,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 가능성 같은 것들은 우리 수출 기업, 금융시장, 심지어는 개인의 자산 관리에도 직결될 수 있는 문제니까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독자님들께 던지고 싶은 질문이나 생각할 거리가 있을까요?
음, 이런 상황을 보면 과연 중앙은행의 독립성이라는 가치가 현실 정치와 경제 위기 앞에서 얼마나 지켜질 수 있을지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또한 단기적인 경기 부양을 위해서 통화정책 카드를 너무 쉽게 쓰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어떤 부작용을 낳을 수 있을지 독자님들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뭐 정답은 없겠지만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성찰해 볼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의미 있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중앙은행의 역할과 정치와의 관계, 그리고 단기 부양과 장기적 안정 사이의 균형점은 계속해서 고민해야 할 문제겠죠. 지금까지 미국의 팔월 고용지표 쇼크와 그 파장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독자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